가피풀 말씀 테마, 생각이 너무 많아요. 하나님, 저는 생각이 너무 많습니다. 특히 잠자리에 들 때, 조용히 하나님을 묵상하며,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싶지만, 왜 그리 생각이 많은지, 생각은 늘 꼬리에 꼬리를 물고 옵니다. 거의 대부분이 쓸데없는 걱정입니다. 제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고 제 생각과 계획을 의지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하나님, 제게 내려놓을 걸 내려놓을 줄 아는 지혜가 있길 기도합니다. 그리고 당신을 온전히 의지하며 신뢰하고 싶습니다. 이 시간 조용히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립니다. 내 사랑아. 나 또한 사랑하는 내 자녀가 나를 온전히 신뢰하며 따르길 원한단다. 내 인생은 도화지란다. 그리고 그 위에 그림을 그리는 이는 바로 나야. 나는 내 도화지 위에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아주 멋진 그림을 그릴 거야. 그런데 생각해 보렴. 내가 스케치부터 시작하려고 붓을 들었는데 하얀 도화지 위에 이미 다른 그림들이 가득 그려져 있다면 어떨까? 도화지는 한장 뿐인데. 내 생각, 내 걱정, 내 계획이 도화지 위에 그림을 잔뜩 그려놓았구나. 내 사랑아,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하얀 도화지가 필요하단다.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마라. 내 인생의 앞날을 너무 걱정하지 마. 사랑의 마음으로 붓을 들고 있는 하늘 아빠에게 온전히 내 도화지를 맡겨다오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줄 하늘 아빠의 솜씨를 신뢰하고 기대하려. 가피풀 말씀 테마. 생각이 너무 많아요. 햇살콩의 하나님의 때 중에서.